Hallo Leute, hallo zusammen, hallo meine Schülerinnen und Schüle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지난 시간에 어, 선생님이 처음으로 A eins 어, 어휘를 정리해봤고요. 네, 하여튼 봤을 때 많이 쓰인다 싶은 그런 어휘들을 잘 정리하는 것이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 벌써 세 번째 시간이죠. 첫 번째는 뭐 숫자를 비롯해서 중요한 테마 중심으로 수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은 어, 알파벳 R을 중심으로 중요한 어휘를 잘 정리해놨죠? 예. 오늘은 그러면 Seite elf, 예, 십일 페이지입니다. 어, 선생님이 오늘 예, 지난번에 조금 빨리 한 것 같아서 오늘은 천천히 해보려고 어, 한번 시도해 보겠지만 또 하다 보면 좀 빨리 하는 것 좀 어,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예, das Baby, 이 성도 중요하죠. 예, 그래서 내 아이는 아직, noch는 아직이라는 부사예요. 어, Baby, 어린아이다. 어? S는 드물게, 그러니까 이게 영어 단어하고 비슷하면 S가 붙을 가능성이 있지만 보통은 S는 복수 어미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것도 유념해 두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Bäckerei. 아, 독일 사람들 빵 많이 먹, 먹는 거니까 예, 빵을 살 수 있는 곳, 제과점을 말하죠. 성이 어, 여성이네요. 그래서 여성일 때는 zur라는 게 많이 쓰이는데 역시 약자가 뭔지를 어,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어, 네, 어이구, 크기를 네, 조금 더 줄여볼게요. 어이구. Zur라는 거는 zu der. 보통 줄일 때 학교, 난 학교 간다. 이게 zur Schule, zu der Schule. 여성일 때는 zur라는 것이 많이 쓰인다. 어? 어, 나 빨리 어, 배고프니까 빵 어, 제과점, 빵 사러 제과점에 간다. 뭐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Ich gehe 보통 빨리 말할 때는 요거를 많이 줄여서 그 대신 원래는 어, apostrophe를 줄이는 거예요. 어? Ich gehe. 하지만 ich gehe 에라는 거. 말은 원래 한 번 그런 말이지만 그냥 관용적으로 많이 쓰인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ad. Bad는 어, 욕실을 말해요. 욕실 또는 욕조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 großes Bad, 원래 groß인데 es 붙은 것은 중성이라는 걸 이제 좀 감이 오죠. 우리 어, 주말 인사 schönes Wochenende 그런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음, 큰 욕실을 가지고 있지 않다. 욕실이 있긴 있는데 좀 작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kein 사격인데 haben 다음에 남성이라면 keinen, 여성 keine, 중성 kein. <laughs> 지난 중간고사 때 훈련했으니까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baden. 아, baden은 네, 뭐 욕실에서 하는 거 어, 목욕으로 하는 걸 말하죠. Ich bade nicht so gern, ich dusche lieber. 아, dusche는 샤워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baden은 Bad, 욕조가 요즘은 욕조가 잘 없는 집들이 많죠. 어, 하지만 독일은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baden은 욕조에서 목욕하는 걸 말한다. 그래서 뭐 경우에 따라서 우리 gern 알죠? 즐겨하는 거. 네, 즐기지 않고 차라리 lieber 차라리. Lieber는 원래 어, gern의 비교급이에요. 비교급은 보통 er 붙이지만 얘는 어, 특이한 거니까 불규칙 변화한다는 거. 그러니까 gern의 비교급은 lieber다. 꼭 알아두길 바랍니다. 어, Bahn. Bahn의 뜻이 많은데요. 여기서 뭘로 쓰였는지 Wir fahren lieber mit der Bahn. Bahn은 기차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또 lieber 나오네요. Ich nehme die nächste Bahn. 다음번 기차를 take. Nehme는 take니까. 전치사 다음에 격을 많이 쓰는데 그 삼격이고 mit도 마찬가지로 삼격이에요. Bahn격이니까. 참고로 지하철이란 말 뭐 나중에 또 나오겠지만 지하철은 밑으로 다니니까 언더그라운드 개념. 이럴 때 성은 뒤에 거 따르니까 똑같이 여성이겠죠. 자, 여기서 아, fahren. Fahren은 nehmen은 뜻이 비슷해요. 기차를 타고 차라리 간다. 다음번 기차 탄다. 근데 문법적으로 어, fahren은 자동사로서 전치사 mit하고 영어의 by죠, 영어에서는. 자, 그러면 나는 지하철 타고 다닌다. Ich fahre mit der U-Bahn. 네, 똑같이 그렇게 되겠죠. 또는 ich nehme 어, die U-Bahn. 얘를 쓰면 사격을 쓰기 때문에 전치사 필요 없이 그때는 die가 바로 나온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요 nächste라는 것은 음, 다음번, 영어, 영어, 영어의 어, next를 next. Next. 그런데 뭐 nächst까지인데 이 붙은 거 어, 여성일 때는 이렇게 이가 많이 붙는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면 좋겠습니다. 형용사보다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구문을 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Bahnhof는 기차를 타는 마당. Hof가 원래 술집이 아니에요. 마당이에요. 그 뜰, 기차역을 말하죠. 그래서 komme ich hier zum Bahnhof. 내가 여기서 기차역을 옵니까? 기차역으로 옵니까? Kommen은 오다지만 거기를 중심으로 가는 거예요. 기차역에 갈 수 있냐. 그런 말이에요. Zu 다음에 삼격인데, 그러니까 아까 여성일 때는 zu der, 그 다음에 남성일 때는 zu dem이니까 zu로 줄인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ahn하고 연관되는 말이 Steig이네요. Steig. Steigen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지난번에 aussteigen 하차하다. Steigen은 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말해요. 음, 그래서 Bahnsteig 하면 에, 뭐 플랫폼이라나요? 승강장을 말해요. 그 열차 타는 그 곳을 말하죠. 그래서 welchem, welchem의 원형은 welcher. 우리 한번 배웠을 거예요. Welcher는 영어의 which나 what을 나타낸다는 거. 남성을 그냥 쓰면 welcher Bahnsteig 이것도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auf가 있죠. Auf. Auf는 원래 삼사격인데 어디에서를 가리킬 때는 삼격을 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이니까 welchem이죠. 사격을 쓰면 welchen도 있을 수가 있겠죠. 기차가 어떤 승강장에서 뭐 출발합니까? 우선 그런 의미가 되죠. Auf는 어디 위에, 승강장 위를 밟죠. 그래서 auf를 쓴다는 거. 자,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우리 bald한 거, 어? soon이라죠. 금방 갈게. 내가 금방 갈게. Ich komme bald. 부사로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Balkon. Balkon은 뭐 발코니를 의미하죠. 그래서 집, 그 집은 음, 작은 발코니가 또한 있다. 그런 말. 남성이니까 einen kleinen 같은 어미를 마셨네요. Banane, 어, 과일 중에 바나나가 있죠. Drei니까 Bananen 해서 복수를 같이 쓸 수 있다. 자, Bank 볼까요? Bank는 뜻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Bank는 역시 어, 은행을 말하죠. 은행. 두, 야, 먼저 봅시다. 어, 네 시에 문 닫는다. 우리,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네 시 반이었는데 요즘은, 요즘은 네 시에 문 닫는 것 같아요. 오면 정각을 나타내고, Schon은 벌써, 네 시면 벌써 문 닫는다. 그런 말이고. 근데 여기서 im Park sitzen, 공원에 앉아있다. 자, 공원에 뭐가 Bank가 많은데 그럴 때 Bank는 은행이 아니라 그 벤치를 말하죠. 벤치, 앉는 자리. 아까 auf 위에라는 말 썼고요. Bank는 여성이니까 이렇게 어, 성격을 쓰면 einer Bank 나왔었죠. 주어로 쓰이는 다르니까. 그래서 liest, liest의 원형은 뭐죠? Lesen. 이거 불규칙 동사니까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어, lässt가 아니라 liest입니다. 자, 사전을 먼저 찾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bar라는 것은 이거 시험에 어, 자주 나오더라고요. 어, muss ich bar zahlen oder geht's auch mit Karte? Karte는 카드니까 이거 신용카드를 말하는 거예요. 뭐 체크카드 이런 거 다 신용카드죠. Oder 또는 그러니까 신용카드의 반대는 당연히 모르겠어요. 어, 장사하는 사람들은 뭔지 모르지만 현금을 더 좋아하죠. 그래서 현금, 소문자니까 현금 명사는 아니고 뭐 현금으로라는 뭐 부사 정도가 되겠습니다. 현금으로 zahlen 계산하다. 어? Muss는 많이 나왔죠. must. 조동사. 자, 그 다음에 Bauch는 배인데 배, 배가 아프다 라고 말할 때 seit gestern 어제부터 아, 어제부터 배가 아, 아프다 그런 말이에요. Tut mir der Bauch weh. 이거 뭐 문법적으로는 좀 어려운데 하여튼 이해를 이렇게 <clears throat> 하면 되겠죠. 자, 기왕이면 한번 음, 어떻게 이렇게 되나 한번 봅시다. 먼저 아픈 곳이 배도 아프지만 뭐 머리가 아프다? 그걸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 der 머리는 Kopf예요. Kopf. 배는 똑같이 Bauch였죠. Tut mir weh. 보통 <clears throat> 아프다 하면 사실은 weh보다도 더 많이 쓰이는 것이 krank예요. Krank. 이건 그냥 아프, 어디가 아픈지는 말하지 않을 때 krank를 쓰는 것이고, 이 weh를 쓸 때는 그때는 동사를 sein 동사 쓰지 않고 tun 동사, 얘는 tun이에요. Tun. 그래서 머리가 나에게, 이거 weh도 통증, 아픈 그런 말인데 얘는 tun 동사는 하다, 아프게 만든다. 그 말은 이럴 때 mir는 나에게 아프게 만든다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나의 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내 머리. 근데 요즘은 이렇게도 많이 써요. Mein 위에 거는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Tut, tut weh. 이러면 mir 대신에 앞에 소유관사를 쓸 수도 있다. 어? 자, 배는 아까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요? Der Bauch tut mir weh 또는 mein Bauch tut weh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음, 자, 그리고 Zahn. Zahn은 이죠, 이. 이빨이라는 말은 우리말로 좋지 않아요. 동물을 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는 보통 하나 아플 수도 있지만 복수로 많이 쓰죠. 여러 개 아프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정관사를 쓰면 die. Zahn은 원래 남성인데 die Zähne, 그때는 복수니까 tut가 아니라 tun을 쓰겠죠. Tun mir weh. 이것도 어떻게 바꿀 수 있다 했죠? Meine. Meine는 여성 아니면 복수지만 여성은 복수가 있죠. Zähne tun weh. 이런 동사는 음, tut냐 tun냐, 단수냐 복수냐를 잘 구별해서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der Bauch tut mir weh인데 부사가 앞에 있으니까 부사가 있을 때는 항상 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seit는 since인데 어저께부터 계속 지금도 아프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Baum은 나무예요, 나무. 그리고 복수가 어, 이거 이를 붙이는데 Umlaut를 여기다 붙여, 앞에다 붙이죠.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할까요? 이런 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지난번 선생님이 음, 한번 한 것 같은데 집이 das Haus die Häuser 그런 식으로 이럴 때는 오이 발음한다. 네? 자, 그래서 Vorsicht, 주의, 조심해, 주의해. Fahr nicht an den Baum. 운전하다가 나무 긁히면 안 되죠. 나무, 어, 나무 옆으로 가면 안 돼. 위험해. 말합니다. 그 다음에 바, 아, Beamte. Be는 강세 없다는 말 들어봤죠? Beamte. Beamte. 남성이라고 적혀 있는데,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아, Fragen Sie die Beamtin. 뭐, 우리 배운 단어죠. An Schalter 어, acht. 아, Schalter는 창구니까 창구, 팔 번 창구에 가서, 어, 팔 번 창구에 있는 그 공무원이죠. 그 직원한테 질문하세요. 그 위치를 잘 파악해서 질문하는 것이 관공서에는 매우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빨리 해야겠네요. 네. 어, 참고로 어, 정관사를 쓰면 음, 이렇게 되는데 보통은 직업을 나타낼 때 어, 관사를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er ist Beamter, 그 다음에 sie ist 우리 Beamtin 이렇게 배웠죠. 그래서 그리고 여성일 때는 관사를 쓰든 안 쓰든 똑같은데 남성은 관사를 쓰면 der Beamte, 하지만 관사를 안 쓰면 남성이기 때문에 보통 er를 붙여주는 게 더 좋을 때가 많이 있다. 우선은 관사 없이 많이 쓰인다. 이렇게 알아두고 한번 비교해서 좀 정리를 해봅시다. 여성은 똑같이 된다. 좀 어려워요. 형, 원래 형용사, 아, 공무원이란 말은 Amt가 관청이란 말이기 때문에 관청에 뭐 소속되어 있는, 고용되어 있는 뭐 그런 뜻인데, 하여튼 같이 뭐 der Beamte, die Beamtin. 하지만 관사 없이 Beamter, Beamtin. 뭐 구별해서 음, 알아두면 좋은데 우리 어, 문항원 시험에서 인증에서는 문법을 그렇게 많이 묻지 않기 때문에 하여튼 그냥 의미 파악을 주로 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지만 뭐 학교 시험도 <laughs> 어, 또 있기 때문에 같이 구별하면 좋겠습니다. 자, bedeuten 의미하다. 이 단어 무슨 의미입니까? Beginn, 아, be는 강세가 없는 거 다 기억해야 돼요. Beginne 우리 배웠죠? 시작하다. Anfangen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시 삼십 분에 시작한다. 경기. 자, bei 전치사인데 뜻이 많아요. Bei는 요거 복수 삼격이죠. 예, 그러니까 삼격 집에. 전치사는 격과 같이 쓰인다는 게 어, 독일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bei는 장소적인 의미를 쓰면 근처, 근, 근처를 말해요. 그러니까 오펜바흐는 별로 유명하지 않은 지역인데 프랑크푸르트는 유명하죠. 근처에 위치한다. 그 다음에 나는 부모님 집에 산다. 여러분 다 마찬가지죠? 대부분. 그 다음에 아, bei 다음에 사람 쓰이면 눈의 집에 그런 말이에요. Regnet es heute 집에인데 어, 오늘 비가 온다. Bei uns. 어, bei가 복수로 쓰이면 집에 되고 아니면 어, 뭐 우리나라, 내가 살고 있는 뭐 지역, 좀 더 광범위한 의미로 또 어, 쓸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는 뭐 bei uns, 우리나라 뭐 그런 의미도 됩니다. Arbeitet bei der Polizei. Arbeiten bei 이것도 중요해요. 이것은 어, 어디에 근무하다. 그럴 때 보통 bei를 많이 씁니다. Polizei는 여성인데 삼격이니까 der가 되는 거죠. 근데 무조건 bei를 쓰는 건 아니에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학교는 ich arbeite in der Schule. 그때는 또 in을 쓰기도 합니다. 보통 bei는 회사. 아. <clears throat> 근데 뭐 경찰, 에, 파출, 경찰서는 또 이렇게 bei를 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나올 때마다 기억을 잘 해두세요. 자, 그러면 아이고, 시간이 많이 가서 어, 범위가 좀 줄어들 수도 있겠네요. 자, beide. Beide는 둘, 어, 두 사람. 보통 사람하고 같이 쓰이는데, 자, beide Eltern arbeiten. 부모 둘, 부모님, 부모님 둘 다, 두 분 다. 에? Beide. Wir kommen beide. 우리 둘 다. 둘 다로 기억을 하고 beide로서 주로 쓰인다. 가끔 사물을 지칭할 때는 beides, 그때는 이에스라는 중성 어미를 붙일 때도 있는데 여기서는 안 나왔으니까 우선은 사람과 관련된 말이다. 자, Bein. Bein은 신체 중에서 어, 다리를 나타냅니다. 아까 배 아프다 말 있었으니까 어, 여기서 mein을 썼으니까 mir가 안 나온 거 그걸 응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중성이니까 이에스가 붙었겠죠. 네. 어, 참고로 왼쪽은 links고 부사로 썼을 때는 음, 요거 s를 붙여서 써요. Links, rechts. 하지만 이건 형용사로 쓸 때는 그냥 recht에다가 이에스를 붙인다는 거. 그것도 비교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최근에 우리 zum Beispiel 배운 적이 있었죠. 약자로. 그거는 Beispiel이 중성이다. 그래서 kannst du mir ein Beispiel sagen? 나한테 아, 예를 어, 예를 말해줄 수 있겠니? 이런 말. 아, sagen도 보통 누구에게 무엇을, 그 삼격과 사격을 같이 말하는 동사들인 어, geben, 주다 동사가 제일 일반적이겠죠. 자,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ele meiner Verwandten, zum Beispiel meine beiden Brüder arbeiten auch hier. 어우, 좀 기네요. 아까 beide라고 배웠는데, 아, beide. 음, 그런데 복수, 그리고 소유관사하고 같이 쓸 때는 복수는 보통 또 n을 많이 붙여요. 요 구별해서 좀 암기해야겠네요.
그래서 meine beiden Brüder. 그러니까 meine가 쓰이면 beiden은 어, 불충분하다라고 뭐 기억하기 바랍니다. 가끔은 어학은 암기예요. 암기도 많이 필요합니다. Verwandt. Verwandt는 원래 친척이라는 말인데 이건 가족을 포함한 친척을 말하는 거야. 내 가족의 많은 사람들. 이거는 어, 사실 어, 소유격이죠. 예, 가족 중에 많은 사람, 예를 들면 두 명의 형제들은 여기서 일한다. 같이 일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meiner는 뭐 정관사 die der 복수일 때 der니까 복수 인격을 의미한다. 이렇게 기억하고요. 피카소, 피카소 ist sehr bekannt. 잘 알려져 있다. 유명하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자, 오늘 십, 한 페이지만 합시다. 어, Bekannte. Bekannte는 음, 뭐 친지, 어, 아는 사람 말이에요. 이것도 원래 Bekannte 형용사이기 때문에 아까 뭐 있었죠? 그 공무원, Beam, der Beamte였죠. 하지만 실제로 Beamter로 많이 쓰이듯이 이거 비슷하네요. 자, 비교해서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관사가 아니고 부정관사가 썼어요. 부정관사로 쓸 때는 뭐 남자를 의미할 때는 Bekannter가 되고 여자는 eine Bekan, 어, Bekannte. 공무원하고는 좀 다르네요. 하여튼 우선은 예문을 어, 기억하길 바랍니다. Von mir heißt Klaus. 나의, 이제 of, 어, of me죠. 삼격. 나의 어, 친구? 친구는 원래 Freund니까 아주 친한 친구는 아니지만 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은 클라우스다. 이름이 클라우스다. 네? 그 다음에 bekommen. 강세는 역시 어딘지 알죠? kommen이 오다지만 bekommen은 무엇을 받다. 네? 편지를 어, 받았습니까? 참고로 여기서는 이게 현재 완료인데 have pp. 그런데 영어하고 달리 피피는 문장의 제일 뒤에 쓰이고 영어에서도 원형과 피피가 같은 게 있듯이 bekommen 피피는 bekommen이다. 일단은 기억하길 바랍니다. Was bekommen Sie? 어, 무엇을 당신은 무엇을 받습니까? 음식 주문할 때 어, 무엇을 드시고 싶습니까? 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Medikamente bekommen Sie in der Apotheke. Apotheke 약국이야. 우리 배운 단어죠? Apotheke 강세 위치. 약, 어? 약은 보통 약국에서.
할 수 있습니다. 네. Benutzen은 영어의 use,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하다. 그래서 auf Züge, 뭐 복수로 쓰였죠. 단수는 음, 알아두셔 엘리베이터 남성의 남성. 네, d가 쓰였다는 건 이제 복수다. 그래서 어, bitte nicht benutzen, 사용하면 큰일 납니다. 위험합니다. 고장이에요. 뭐 고장났다 했을 때. 자, Beruf는 중요한 우리 배운 단어죠. 네, 직업. Was sind Sie von Beruf? 일단 관사를 쓰지 않아요. Was ist Ihr Beruf? 같은 말이에요. 어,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형태는 좀 달라도 같은 의미입니다. Besetzt. Besetzt는 음, 이거는 음, 자리가 어, 비어있지 않다는 말이에요. 보통은 어, 반대말이 frei. Frei는 어, 뭐 빈자리, besetzt는 빈자리가 아닌 그런 말이에요. 자, 요게 그런 말이죠. Platz는 좌석. 이 자리는 여기 앉아도 됩니까? Nein, der Platz ist besetzt. Nicht frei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뭐 통화 중이다. Die Nummer ist immer besetzt. 이 번호는 항상 어, 통화 중입니다. 가끔 쉽지 않은 번, 전화번호 있죠. 그런 의미가 besetzt다라는 거. 오, 자, 빨리 합시다. Besichtigen. 이거는 뭐 관광하는 거, 뭐 sehen 보는 거니까 Ich möchte gern den Dom. 성당 중에서 큰 대표적인 쾰른 성당이라는 걸 돔이라고 하죠. 남성. 성당을 보고 싶은데요. 시찰하다, 뭐 관광하다, 보다 뭐 그런 뜻입니다. Besser는 어, good의 비교급이에요. <clears throat> Es geht mir schon besser. 내 기분 더 좋아졌다. 라는 말이고요. Best는 최상급인데 good, besser 다 good, good하고 관련된 불규칙 비교급 최상급이다. Am besten. Best가 기본이지만 보통은 am besten. Am이 쓰이면 en을 또 붙이는. Treffen wir uns morgen. 내일 만나는 게 가장 좋을 것이다. 고요. Bestellen. Bestellen이 어, 주문하다. Wir möchten bestellen bitte. 뭐 음식점에서 주문하고 싶습니다. Dieses Buch. Das인데 das를 좀 더 강조할 때 어, dieses.
이 책을 주어는 wir니까 haben Sie, haben wir nicht. 우리 이 책을 우리는 갖고 있지 않아요. 어, sollen wir es, es는 책이죠. Für Sie bestellen, 어, 뭐 경우에 따라서 없을 때 어, 서점에서도 주문을 또 할 수 있죠. 주문을 음, sollen wir 해야 할까요? 어, 해야만 합니까? 이거는 should. 어? Besuchen, 이거 중요한 단어죠. 방문하다. Darf ich dich besuchen? 내가 너를 방문해도 되니? 어, 여기 may I. 예. 참고로 조동사의 원형도 알아둬야 되는데 dürfen, 어, darf는 dürfen 동사가 변화. 이거 좀 불규칙이니까 암기해보세요. 찾아보세요. Bett. 아까 Bad는 욕실, 욕조였고 Bett는 침대죠. 공통점은 중성이네요. 아이들 침대가 필요하다. Bezahlen. 아까 zahlen, bezahlen. Zahlen 계산, 아까 현금 계산 있었죠? 어, 계산하는 거야. 어디서 계산하면 됩니까? Bier. 아, Bier. 맥주인데. Noch ein Bier. 맥주 한 잔 더 주세요. 그런 말이고. Bild는 사진이나 그림을 말합니다. 그래서 Hast du ein Bild von deinem Sohn? 너의 아들의 사진이 갖고 있니? 그런 말. Billig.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Billig의 반대말은 teuer. Billig는 저렴한 거, 싼 걸 말하고요. Teuer. Teuer는 비싸다. 꼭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Jacke. Jacke 앞에서 나왔었는데 점퍼. 점퍼가 십 유로면 뭐 만 원밖에 안 한대요. Nur, aber billig. 어, 새, 새 점퍼가 있지는 않겠죠. 뭐 잘, 뭐 벼룩시장이라든지 잘 고르면 이렇게 저렴한 것을 고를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 계획하고는 좀 다르게 오늘 한 페이지밖에 못했는데, 어, 속도를 좀 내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많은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Auf Wiedersehen.